국내 최초 프리미엄 남성 활력제 막스그라.
조선일보가 탄핵을 언급했어요. 이게 박근혜 촛불 시즌 투예요. 지금 좌파나 우파나 여기 자주십오에서도 촛불 행동 김민웅 목사가 민주당사에서 윤석열을 탄핵하라. 왜 민주당사에서 설쳐? 국민의힘한테 가든지 용산 대통령실 가든지 국회의사당 앞에서 가든지. 박근혜 조선일보 중앙일보가 끌어내렸다는 건 여러분들이 다시 인식하셔야 돼요. 우리가 다 속았다는 것을. 우리 민주시민들이 촛불로 끌어내는 거 아니에요. 촛불 시위를 다 주동하고 선동을 하고 이런 게 조선일보 중앙일보 티비조선 제이티비씨였어요. 이게 이해가 안 되시면은 필수 시청 영상 제 채널에 첫 페이지에 다 모아놨으니까 몇 개 보셔야지 따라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기가 정치 지식이 좀 낮은데 자꾸 말도 안 된다는 소리 쓰지 마시고. 탄핵 언급한 조선일보. 윤석열 부부가 모든 문제의 시작과 끝이래요. 그렇게 빨아주더니 박근혜도 엄청나게 빨아주고 대통령 만들어준 게 조선중앙이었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또 박근혜가 내각제 개헌도 안 하려 그래. 또 조선일보 기자들하고 막 싸워. 조선일보를 적폐라고 부르고 중앙일보 제이티비씨 손석희 자르라고 중앙일보도 건드려. 그러니까 화나서 박근혜 끌어내리기 작업을 시작했죠. 홍석현 방상훈이. 좌파가 적폐 세력들이 장악한 세력이에요. 성공회대학교 김민웅 교수 같은 촛불 행동이. 또 얘네들이 같이 윤석열 탄핵하자는 거를 언급을 시작한 거면 내각제 개헌 발동이 완전히 시작됐다고 인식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혼란스러운 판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윤석열 탄핵을 왜 촛불행동은 민주당한테 이렇게 압박을 하나. 민심을 받들어라. 윤석열을 탄핵하라. 이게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윤석열 대통령과 영수회담 하겠다. 왜냐면 윤석열도 하겠다 그러니까. 대화와 협치 언급하니까 안 된다고 탄핵하라고 이제 와서 촛불행동 또라이냐. 내가 그렇게 주장할 때는 윤석열 퇴진하라 하더니 이제 와서 또 탄핵하래요. 이백 석 있냐 이재명이 지금? 니네 문프 너그 조국이 한 삼십 석 떼어가가지고 지금 백칠십오 석인데 너그 문프가 해가지고 의석수 날라간 건데 백칠십오 석 가지고 무슨 탄핵하라야. 얘네들이 이재명이 답답한 모습 보인다. 이렇게 많은 의석 가지고도 윤석열 탄핵 움직임이 없다. 민생만 외친다. 쓸데없는 소리 한다. 이런 프레임으로 몰아가려고 하는 겁니다. 조국은 그와 반대로 탄핵하자고 막 밀어붙이고 하겠죠. 아가리로만. 그러면서 선명히 대비되는 이런 그림을 언론이 막 보도해주면서 조국이 진짜 윤석열 탄핵시킬 사람이다. 진짜 전투형 장수가 조국이었다. 이재명은 시원시원하다고 말만 하지 아무것도 안 한다. 윤석열이랑 영수회담하고 협치 타령한다. 이런 프레임 몰고 나가려는 교활한 술책이죠. 촛불 행동 애들은 탄핵 단어 안 쓰던 들이에요. 빨리 탄핵되면 안 되기 때문에 윤석열 퇴진 시위만 했습니다. 근데 이제 와서 탄핵이야. 진짜 이백 석 넘었으면 오히려 더 힘들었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지금 보면. 아니 이백 석 넘었는데 왜 탄핵 빨로 안 질러? 탄핵을 떠나서 이백 석 넘었으면 이제 내각제 개헌을 바로 하자고 난리를 쳤겠죠. 개헌 개헌 윤석열 임기 단축이라고 단어를 썼겠죠. 근데 이백 석이 안 되니까 또 탄핵하재요. 진짜 교활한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지금 윤석열을 탄핵하자, 이게 탄핵하고 싶죠. 근데 불가능한 백칠십오 석 가지고 자꾸 탄핵하라고 하는 거는 얘들은 이재명을 압박하고 이재명이 답답한 캐릭터라는 거를 널리 알리려고 이런 쇼를 하는 거라는 건 인식하셔야 됩니다. 김민웅 씨는 굉장히 교활하다고 주변 사람들이 많은 증언을 해줬어요. 성공회대 출신들은 위험해요 진짜. 무책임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이재명을 또 믿어보세요. 이재명은 이런 정치판 다 알아요. 모르는 척 하는 거지. 내색 안 하는 거지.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언제나 항상 가장 최적의 선택을 해왔고 항상 좋은 결과를 보여줬어요, 민중들한테. 그래서 이재명을 우리가 또 믿고 기다려봐야 됩니다. 이재명만 몰빵치지 않고 이재명을 어떻게든 견제하려는 세력들이 있으면은 쌍욕을 해주면 되겠어요. 걱정스러운 마음은 알지만 저도 이재명 걱정스러운 마음에 많은 새로운 제안들을 계속 했었는데 저 같은 방구석 유튜버는 상대도 안 되게 천재인 사람이에요. 평생을 난관 돌파만 해오던, 장애물 돌파만 해오던 진짜 실전형 전쟁 평생 전시 상황을 겪은 장수죠. 이런 글들이 있어요. 이재명은 합니다 갤러리에. 이재명한테는 뇌 의탁해도 될 것 같다. 나도 처음 지지할 때는 좀 의문도 가져보고 답답함 느끼고 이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왜 시원시원하게 안 하지? 당대표 되는데도. 근데 언젠가는 또 다 개혁을 해내요. 수박들 다 쳐내고. 그래서 의문도 가지고 지적도 했었는데 그냥 이 양반 뇌가 너무 고성능이야. 내가 못 따라가는 거야. 우리들의 수준에서 천재 전략가를 우리가 평가 내리고 판단하려고 하지 마세요. 저도 많이 반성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재명에게 힘을 주기 위해서 어떻게든 가시밭길 말고 꽃길 좀 걷게 해주려고 여러 가지 제안들 하고 아이디어 내지만 이게 무책임한 발언일 수 있는데 제가 이재명은 최적의 선택만 해요. 그리고 이재명이 정치판 내각제 개헌을 하려는 판 다 아니까 또 홍석현 문재인보다 더 전략적으로 높더라고요, 수준이. 지금까지 진 적이 없으니까. 항상 이겨서 살아남았으니까. 이런 글도 제이십 대 대통령 이재명, 이재명 합니다 갤러리에서 글 참 좋은 글들 써주시는 분인데 나도 처음에는 이재명을 막 비판하고 이재명한테 또 훈수까지 두고 그랬는데 시간 지나고 보니까 내가 다 틀렸더라. 그래서 이제는 이재명이 하는 거 무지성 지지하게 됐어. 진짜 대가리가 깨져도 이재명 그냥 무조건 지지해주는 게 정답이에요. 문재인은 대가리가 깨져도 지지하라고 이런 거는 구라였는데 사기꾼이었는데 이재명은 진짜 무지성 지지해줘도 되고 무지성 지지를 받을 만한 업적을 쌓아왔어요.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의 궤적들을 되돌아보면. 이동형 씨도 자꾸 자기가 무슨 책사 대단한 천재 전략가인 것처럼 이재명을 자기가 업어 키운 것처럼 건방진 태도로 이재명한테 자꾸 지적을 하려고 그러는데 이동형 씨도 이재명 진짜 지키고 싶다면은 이재명을 몰빵으로 응원해줘야 될 시기라고 봅니다. 무지성으로 지지하는 것도 벅찬 게 이재명 머리 돌아가는 거 도저히 못 따라가겠어. <laughs> 나의 부족한 대가리로는 이재명 발끝도 따라가기 벅차다. 진짜 똑똑한 분이거든요. 이 글 쓰신 분, 제이십 대 대통령 이재명. 이분 글들 좋은 것들 제가 많이 방송에서도 소개를 해드렸었는데 똑똑하신 분들은 진짜로 또 이재명을 지지하는 분들은 이렇게 겸손하게 이재명을 무조건 믿고 따르겠다고 합니다. 가짜는 방구석 유튜버들이 지적질하고 이래야지 이재명이 산다 그런 거 다 같은 얘기라는 얘기예요. 저도 깨닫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덕택에 많은 분들이 깨어나고 있어요. 오히려 저는 이번에 조국 신당이 급조된 게 괴롭긴 하지만 깨어나지 못했던 이재명 지지자들이 많이 깨어났어요. 김어준의 실체, 박시영 이런 수박 채널들의 실체 많이들 깨어나서 이재명도 괴롭고 저도 괴롭지만 그래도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면도 있다. 제가 동시 시청자 수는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 구독자 수는 계속 쭉쭉쭉 떨어지고 있어요. 근데 제 애청자분 몇 분이 요즘에 제보를 해주시는데 자기는 요즘에 왜 방송이 알림이 안 오지? 이러면 하고 있더래요, 방송을. 아니 왜 알림이 안 오지 해서 제 채널 가보니까 구독이 해지가 되어 있더래요. 자기는 완전 애청자인데 제 채널 왜 구독이 제멋대로 해지가 되어 있지? 몇 분이 저한테 연락이 왔어요. 구독이 해지되어 있더래요. 이게 시스템적으로 뭔가 제 채널 죽이기 작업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동시 시청자 수는 조작이 불가능한지 동시 시청자 수 늘면 구독자도 자연스럽게 늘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계속 계속. 구독하신 분들도 알림이 잘 안 가는 경우도 있고. 하여튼 이재명만 보고 모든 판단의 기준점은 이재명이에요. 이재명만 보고 하세요. 그리고 저도 이재명 기준으로 무조건 해설을 해드릴 생각입니다. 저의 무슨 독창적인 전략이라고 안 할게요. 죄송했고요. <laughs>